하고 좀 해서 맞추시고요. 여기 딱 이거 M 키면
음.
이거를 일단은 이거 지금 방송이 되는 거예요.
배우기도 어려워. 소야 삼직으로 해야 내 거가 잘 뜨더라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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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것은. 이게 지금 라이브잖아.
음, 예, 이거 나 이거 이거
너는 얼굴 안 나오는 거 싫어하니까.
음,
응. 나로 이렇게 하려면은. 음,
음, 이런 식 이거 그냥 이거 라이브 방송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그리고 예.
음. 근데 이 라이브가 지금 부천에서 하는 애들 라이브하고 똑같은 라이브인가?
그런 거죠. 그런 이런 그런 그런 식.
어.
음, 음.
음.
그리고 끌 때는 엔드 이렇게 해서 라이브 종료 이렇게 되네요.